네, 오늘은 지난번에 제 차 뒤쪽에 trailing arm, assist arm 교체하다가 보니까 뒷쇼바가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쇼바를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하는데요. 요 뒷쇼바, 베라크루즈 뒷쇼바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예, 쇼바 뜯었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 RH 오른쪽 거고요. LH 왼쪽 겁니다. 이 쇼바가, 예, 이게 베라크루즈 쇼바는 이게 auto leveling 기능이 있다고 그래서요. 이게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26만원이 넘고요. 한 개에. 두 개 하면 53만원 가량 하는 가격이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앞쇼바를 교환해 봤는데 앞쇼바는 한 개에 65,000원 정도 하니까 이건 엄청나게 비싼 거죠. 그래서 11년 된 차에 이 신품을 과연 넣어야 되느냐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교체하는 게 좋겠죠. 일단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네, 쇼바 교체하기 위해서 일단 타이어를 탈거를 해야 되니까요. 네, 이렇게 자키 받쳐서 타이어 띄웠고요. 뒤에 네, 안전잭까지 설치했습니다. 네, 이제 타이어 탈거했고요. 네, 이제 쇼바를 탈거해 볼 텐데요. 쇼바를 탈거하려면 요거 24mm입니다. 24mm 이거 풀어주고 여기 밑에 부분에 하나 더 풀어주면 쇼바는 쉽게 나옵니다. 네, 볼트가 상당히 큰데요. 저는 지난번에 trailing arm 교환할 때 한번 탈거를 했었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풀릴 겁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볼트 풀었고요. 이제 여기 밑에 부분에 들어가서 하나 풀면 됩니다. 네, 쇼바 여기 밑에 부분은 19mm고요. 너트 풀었고, 여기 스프링 와샤가 밖에 있고, 이거 좀 기억해 놨다가요. 넓은 와샤가 안쪽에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쇼바는 여기서 흔들어서 빼면 됩니다. 이렇게 좀 젖혀두고 이제 위에 거 빼내면 밑에는 빠질 겁니다.
네, 쇼바가 지금 이게 좀 처져 있기 때문에 잘 안 빠지거든요. 그래서 밑에 자키로 약간 고여서 떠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키로 약간 들어 올렸고요. 네, 쇼바 빠졌죠? 밑에 부분 빼고, 네, 쇼바는 탈거했고요. 여기 터져서 기름이 꽤 많이 흘렀죠. 네, 신품 장착하기 전에 부품에 있던 이 보호 커버를 이쪽에 옮겨줘야 되거든요. 10mm로 풀어서. 네, 이제 보호 커버 이쪽으로 옮겼고요. 이제 장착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신품 장착해 볼 텐데요. 여기 밑에 부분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놓고 이쪽에 끼우면 되니까요. 요 아래쪽은 맞춰서 끼웠고요. 위쪽에 여기 높이 맞춰가면서 네, 이제 이쪽 부분 토크렌치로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토크에 맞춰서 조였고요. 이제 밑에 부분만 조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밑에 부분도 조여주면 되는데요. 아까 이 넓은 와셔가 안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 와셔 넣어주고 이 너트 잠궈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크에 맞게 조였고요. 예, 이렇게 해서 쇼바 교체 완료했고요. 여기 이렇게 조이고 여기 밑에 부분에 이렇게 조여서 최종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신품이라 깔끔하죠. 네, 오늘은 베라크루즈 뒤쪽 쇼바 교체해 봤습니다.